우주는 스스로 생기지 않았다. 과학이 증명한 창조의 코드. 오늘은 우리가 사는 이 지구가 우연히 생겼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태양에서 정확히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지구. 자전축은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공전 속도는 초당 삼십 킬로미터, 완벽한 균형 속에 있습니다. 이 모든 숫자가 정확히 맞아야 생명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첫째 날 빛이 생기고 어둠이 나뉘었습니다. 둘째 날 하늘과 바다가 나뉘었습니다. 셋째 날 물이 모이고 땅이 드러났습니다. 이 창조의 순서는 에너지, 대기, 물, 생명. 현대 과학의 생명 형성 순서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빛이 먼저, 그 다음 대기, 그리고 물과 생명. 창세기는 질서와 법칙을 기록한 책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창조자가 아니라 설계자이십니다. 자연의 법칙 하나하나 그분의 지혜입니다. 질서 속에 숨은 창조주의 의도. 지금부터 그 증거를 살펴봅니다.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정확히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단 일 퍼센트만 가까워도 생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멀어지면 모든 것은 얼어붙습니다. 대기의 산소 농도는 이십일 퍼센트, 이것이 생명을 가능하게 합니다. 조금이라도 달라지면 불이 붙거나 호흡이 멈춥니다. 지구의 자전축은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기울기 덕분에 사계절이 존재합니다. 공전 궤도는 완벽한 타원형입니다. 이 정밀한 균형을 과학자들은 미세조정이라 부릅니다. 중력, 전자질량, 빛의 속도까지 모두 생명에 맞춰져 있습니다. 하나라도 달랐다면 우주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 완벽한 조율의 배후엔 지혜로운 손이 있습니다. 시편 백사 편 이십사 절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자연의 법칙은 단순한 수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주의 언어입니다. 우주의 조화, 생명의 리듬 모두 한 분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과학이 증명한 사실 하나, 이건 우연이 아니다. 우리는 그 정밀함 속에서 하나님의 설계를 봅니다. 이제 생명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인간의 디엔에이에는 약 삼십억 개의 염기쌍이 존재합니다. 이 안에는 생명의 모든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디엔에이의 정보량은 삼 기가바이트, 영화 오백 편 분량입니다. 무작위로 이런 코드가 생길 확률은 십의 마이너스 사만 승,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과학자 스티븐 메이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디엔에이는 단순한 화학이 아니라 정보입니다. 정보에는 반드시 지성이 필요합니다. 즉 생명은 의도 속에서 설계된 결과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나이다. 하나님은 세포 하나까지 설계하셨습니다. 디엔에이의 언어는 생명을 말합니다. 염기 하나가 잘못되면 생명은 유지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한 설계자로 일하십니다. 과학은 이 정교함을 설명할 언어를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생명의 기원, 그것은 우연이 아닌 의도입니다. 그 의도의 이름은 하나님입니다. 전 세계 산 정상에서 바다 화석이 발견됩니다. 에베레스트 정상에도 조개 화석이 있습니다.
이는 지구 전체가 한때 물로 덮였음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들이 열렸다. 창세기의 홍수는 신화가 아니라 역사였습니다. 대륙 곳곳에 퇴적층이 동일한 방향으로 쌓여 있습니다. 이는 수백만 년 침식이 아니라 단기간 격변의 흔적입니다. 지질학자 스티븐 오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랜드 캐니언의 층은 며칠 만에도 형성될 수 있다. 과학은 점점 성경의 기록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우주로 돌려봅시다. 우주는 놀라울 만큼 질서정연하게 움직입니다. 중력, 전자기력, 핵력, 약력. 네 가지 힘이 완벽히 균형을 이룹니다. 이 힘 중 하나라도 달라졌다면 생명은 존재하지 못했습니다. 빛의 속도는 초당 이십구만 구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 완벽히 고정되어 있습니다. 물리학자 폴 데이비스는 말했습니다. 우주는 합리적으로 설계되었다. 질서가 있다면 그 질서를 세운 존재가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우주는 스스로 생긴 게 아닙니다. 그 시작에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창조주는 시간 이전의 존재, 영원한 분이십니다. 과학이 도달한 끝은 결국 시작의 질문입니다. 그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과학이 증명하지 못한 것, 성경은 이미 기록했습니다. 창조의 질서, 그것은 우연이 아닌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설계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별과 바다, 인간과 숨결. 모든 것은 그분이 세우신 질서입니다. 과학은 증명했고 성경은 선언했습니다. 창조는 신화가 아니라 현실의 증거입니다. 지구의 거리, 공전, 디엔에이, 화석, 그리고 우주의 법칙. 모든 것이 너무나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라면 우연 자체가 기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은 혼돈 속에서도 질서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생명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분의 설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심장, 바람의 움직임, 별의 회전까지 모든 것이 그분의 호흡으로 존재합니다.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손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과학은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분의 질서와 설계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완벽한 균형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숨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조는 신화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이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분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그 빛이 지금 당신 안에 있습니다. 창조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설계 안에 우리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자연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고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경외심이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다음 영상도 함께해요. 흙에 피는 기도였습니다.